자, 먼저 요 엔씨 사, 엔씨 삼은 어 요거 다 합치면 칠이지. 그래서 n은 칠이면 되지. 자, 그 다음에 얘는 마찬가지야. 얘랑 얘랑 더했을 때 얼마 나와야 돼?
구요.
구 나오면 괜찮지. 두 개 더하니까 이 알 빼기 삼이 구 돼가지고 넘기면 이 알이 십이가 되고 알이 육이 되겠네. 그치?
저는 구 마이너스 R로 두고 있는데 상관없죠. 저기 왼쪽 식은 구 마이너스 R.
아, 요 알 마이너스 삼을? 응, 그래도 되지. 응, 그래도 되지.
아니, R 마이너스 삼이랑 구 마이너스 R이랑 같다고 두고 있어요.
응, 그래도 되지. 그러니까 구 씨 알이 구 씨 구 마이너스 알하고 어차피 똑같은 거잖아. 그래서 그렇게 놓고 쓴 거잖아. 그치? 응. 자, 그 다음에 어, 요건데 봅시다. 어, n 플러스 이 씨 이는 n 마이너스 일 씨 이 더하기 엔 씨 이야. 자, 얘는, 얘는 두 개를 뽑는 거야. 두 개를. 그럼 n 플러스 이부터 하면은 n 플러스 이, n 플러스 일, 그 다음 이백 이렇게 되지. 얘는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이, 이백 더하기 얘는 n, n 마이너스 일, 이백이지.
n 마이너스 일.
그럼 다 사라지네. 됐지? 그러면은 요거 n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n제곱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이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n이네. 사라지고, 그치? 어, 다 넘어와. 그러면은 n제곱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삼 엔이니까 얘까지 마이너스 칠 엔이네. 그치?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n으로 묶으면은 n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지. 당연히 n이 영이 될 수는 없지. 그치? 그래서 n은 얼마? 칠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 뭐 엔피 삼은 n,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삼십 곱하기 엔씨 일이, 어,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 이, 그 다음 이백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그럼 얘랑 얘랑 어차피 사라지겠네.
옆에 아 P
맞지? 그럼 n은 얼마야? 이로 나눠주니까 십오지.
십오.